일곱째, 사랑. 사랑은 경이로운 이의 힘이며 그 안에 창조성의 핵심이 담겨 있다. 사랑은 융합에 의한 불이며 그로 인하여 겉 자아는 안에 계시는 주인과 하나로 끌어올려진다. 사랑은 겉 지성에 의하여 생성되어질 수 없으며 지성의 자기중심적인 활동을 통하여 빛의 영역을 찾는 자는 반드시 실패하고 만다. 계명에서 말씀하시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너의 모든 가슴과 너의 모든 영혼, 성경에서 영혼이라 함은 죽을 수밖에 없는 것 인간을 지칭함과 너의 마음, 모든 마음과 너의 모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계명이니라 하셨다. 주 너의 하나님, 당신 안에 계시는 경이로운 이이다. 당신의 그에 대한 사랑이 완전하게 되어 당신의 모든 것 존재가 온전히 그를 사랑할 때 당신은 곧 그의 현존 안에 사는 것을 알게 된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을 사랑하는 데에 그의 대부분의 힘을 쏟는다. 하루 종일 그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것을 위하여 일하고 애쓴다. 우선 먼저 그의 몸을 사랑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는 그의 가족을 사랑하여 그들을 통하여 그의 물질적인 것에 대한 사랑을 더욱 충족시키고 셋째로는 물질 세계에서 드러나는 갖가지 치장이나 명예를 사랑한다. 이 모든 것 다음에 그는 신을 사랑한다고 머리로만 생각한다. 그러한 사람은 그의 모든 시간을 그가 그토록 사랑하는 몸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쓰게 되고 종국에 가서는 그의 보상이 죽음인 것을 알게 된다. 사람이 계속하여 그 자신에 대한 사랑의 모든 정성을 바치는 한 그의 안에 계시는 주님에 대한 사랑을 알지 못하고 그 자신의 겉 마음의 사탄의 지시에 따르는 한 생명의 시달림에 의하여 밤낮으로 괴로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 첫 계명을 알고 이에 따른 삶을 살기 전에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과 연관되는 둘째 계명을 알 수 없다. 이 첫 계명의 참된 정신 속에서 살지 못하는 한 그 사람은 미움, 시샘, 갈등, 부족함과 제한 속에서 살게 되고 종국에는 죽음으로 끝을 맺게 된다. 사는데 바쁘기 때문에 신이 어떠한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하는데 허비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나는 나 자신과 물질 세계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신을 사랑할 여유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그러한 사람은 그의 무식함으로 인하여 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모든 물질 생활을 떠나서 무가치한 은둔의 생활을 하여야 하는 것으로 상상한다. 깨달음 속에 있는 축복받은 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매 순간 그의 전 존재를 바쳐 신을 사랑하는 사람이란 매 순간이 사랑의 빛을 발산하는 영광스러운 모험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훨씬 활동적이라는 것을 알고 또 그가 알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다. 그는 어떠한 경우에도 대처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그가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고 또 부족함이나 한계를 경험할 수 없는 것을 안다. 그는 그의 삶 속에서 얻어지는 모든 물질적인 요소를 참으로 즐길 줄 알고 그의 전 존재는 환희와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